하, 근데 문제가 있죠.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 대다수의 과학자들은 빅뱅 이론, 그 다음에 진화론, 빅뱅 이론이 뭐예요? 확실한 과학 법칙이라고 믿는 거예요. 법칙에 가깝다고 믿는 거죠. 어, 이걸 어떻게 해결하죠? 이제 이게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대표적인 무신론 과학자가 누가 있어요? 리차드 도킨스가 있죠. 그래서 이 사람이 뭐라고 그랬냐면 진화론은 지구가 태양을 도는 이론, 이론도 아니죠. 그건 사실 아니에요. 그죠? 사실. 이거만큼 확실해서 의심의 여지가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다음에 그래서 제가 이제 비행기도 날려버렸어요. 다시. 에이, 날라가라. 그다음에 또 다른 무신론 과학자 중에 이제 어, 로렌스 로렌스 크라우스, 그러니까 이제 로렌스 크라우스가 스탠포드 교수인 걸로 알고 있고요. 이분이 얘기한 건 뭐예요? 빅뱅, 지금 우주이죠. 빅뱅은 많은 데이터에 의해서 너무도 확실하게 검증이 됐기 때문에 반론의 여지가 없다. 그다음에 지난 백여 년 동안 이게 이제 노벨 물리학상이거든요. 노벨 물리학상이 이제 확 있는데 여기를 다 읽어보세요. 이게 노벨 상, 노벨상에 관한 그 이제 웹사이트를 찾아가서 보면요. 그 중에 한 제가 보니까 칠십 퍼센트 이상은요, 직간접적으로 빅뱅 이론이에요. 직간접적으로 빅뱅 이론과 관계돼 있거나 빅뱅 이론을 서포트하는 게 대로부터 노벨 물리학상이 나왔고, 가장 최근이 이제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음, 이천십일 년인가요? 네, 이천십일 년 여기 있네요. 이게 뭐냐면 그 암흑 에너지를 발견한 게 이천십일 년에 노벨상을 받습니다. 뭐 이런 거. 이거 다 우주, 지금 우주론의 가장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인 거죠. 네, 다 그래요. 어떡하죠? 너무나, 너무나 확실하고요. 여러분, 노벨상 수상자가 와서 가, 이제 강연한다 그러면 그 앞에서 이제 나가서 그 뭐 물리학 전공, 물리학을 얘기하면서 빅뱅이 막 백삼십칠억 년이라고 말했다고 쳐요. 노벨상 수상자 앞에 가가지고 물리학 전공도 안 한 내가 가서 아저씨 난 그렇게 생각 안 해요. 할 수 있어요? 어림도 없어요. 어림도 없어. 근데 여기 보면 지난 백여 년간 아인슈타인부터 시작해서 <laughs> 노벨 물리학상에 이 많은 것이 이제 이 빅뱅 이론을 서포트하는 내용입니다. 어떡하죠? 문제는 성경하고 안 맞는다는 거예요. 성경의 역사는 단호한 거예요. 육일 창조인 밑에 보시면 그 다음에 창조, 죄와 죽음, 그 다음에 홍수 심판, 그 다음에 이제 바벨탑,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 다음에 어, 회복, 심판과 회복이 이제 마지막에 있죠. 진화론은 전혀 다르죠. 빅뱅 진화론은 빅뱅 후에, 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지구, 그 다음에 이제 진화를 통해서 사람이 왔다. 예수님은 뭐 어떻게 보실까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어, 창조 때부터 사람을 여자로 지으셨고, 여기서 이제 인용하시는 것이 다 토라에서 인용하셨죠. 그 당시에 토라로서는 예수님 초림 전 사천 년이죠. 사천 년, 예수님으로부터 사천 년 전에 그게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다. 빅뱅은 뭐예요? 백삼십칠억 년의 역사. 맨 마지막에 인간. 전혀 다른 거예요. 이거 어떡하죠?
어떻게 해요? 뭐 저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을 믿어야지. 예? <laughs> 아니, 예수를 믿는다면서요. 그럼 예수님 믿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수님 말씀하신 걸. 저는 이걸 믿어요. 아무리 지금 과학계 대부분의 과학자가 성경의 시간 역사가 틀리다고 해도 어, 과학계에서 주장하는 것은 계속 바뀝니다. 시간이 가면서 또 바뀌고 또 바뀌고 빅뱅만 육십 번 바뀌었다고 그랬죠. 그리고 지금 빅뱅 이론을 서포트하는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이론 중 몇 개가 정말 확실하다고 그랬고 노벨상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노벨상 받은 연구가 틀렸다는 게 어, 밝혀지는 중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사람이 한 거는 언제든 틀릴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것을 언제든 틀릴 수 있는, 아무리 어, 백 년 동안 맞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틀리더라. 이런 게 많은 건데요. 그것을 바탕으로 그것을 굳게 믿고 아, 성경을 바꿔서 읽어야 돼. 달리 해석해야 돼. 로마서를 재해석해야 돼. 아, 이건 문제가 있는 거라는 거죠. 그죠? 저도 과학자예요. 그러니까 어, 여기도 보니까 이제 교수님들도 계시고 한데 과학자라면요, 사실은 과학적인 법칙, 증거, 지금 뭐 만유 인력의 법칙 이런 거 있잖아요. 정말 지구가 태양을 돌고 백 퍼센트 확실한 거 아니에요? 정말 백 퍼센트 확실한 이, 어, 빅뱅 이론이 백 퍼센트 확실하다. 진화가 백 퍼센트 확실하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성경의 그 창세기 부분을 이제 재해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건 뭐 도리가 없는 거예요. 근데 조사해 보니까 백 퍼센트 확실한 게 없어요. 이제 우리 창조과학 회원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왜요? 역사과학이니까 백 퍼센트 확실한 게 하나도 없어요. <laughs> 우리는 선택을 하는 것뿐이야. 자기가 갖고 있는 presupposition, 세계관에 의해서 어느 한쪽을 선택을 해서 그쪽으로 믿고 그쪽으로 나가는 거지 백 퍼센트 확실한 게 없습니다. 뭐 빅뱅 진화론 마찬가지로. 또 창조 쪽에서의 창조론, 우주론도 우리의 믿음에서 출발한 거지 백 퍼센트 도장을 찍을 막 이러한 증거가 있는 게 단편적인 증거들은 있지만 이게 어 뭐죠? 그 어, 전부 다 이렇게 put together 했을 때 증거는 이제 강력한 증거가 있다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선택을 하겠어요. 예수님 말씀을. 그렇죠? 그래서 아, 성경과 위배되네, 빅뱅은. 그러면 뭐 육일 창조 믿으면 이제 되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린 저는 믿는다고 그랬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것을 믿는 게 문제가 있어요. 왜 문제가 있냐면 보세요. 문제가 있냐면 우주가 무지하게, 무지무지하게 크다는 게 문제죠. 이게 이제 Sloan Digital Sky Survey라고 어 이제 텔, 그 텔레스 그 망원경이 사람 없이 그 이제 이제 뭐 그냥 자동으로 쫙 스캔하면서 적색 편이, 그러니까 뭐 적색 편이 뭔지 지금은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적색 편이들을 다 측정을 해가지고 한, 한 십 년 넘게 측정을 해서 이거는 이제 초비, 초반 데이터입니다. 초기 이천삼 년이니까 이십 년 됐죠. 그래서 스캔을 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은하가 지름이 십만 광년 정도 된다고 그래요. 우리, 우리가 살고 있는 은하가. 그러니까 빛이 이 끝에서 이 끝까지 가는데 십만 년이 걸려요.
어, 지구가 육천 살이라면서요. 창조부터 육천 년 됐다면서. 근데 은하 여 끝에서 여 끝까지 십만 년이네요. 여기 보면 요 점들 있죠. 조그만 점들. 요 점들 하나하나가 이런 은하예요. 요 점들 하나하나가. 무시무시하게 큰 스케일인 거죠, 이게. 이게 몇억 광년에 따르는 스케일인 거예요, 이게. 몇억 광년에. 그럼 벌써 뭐 여기 일억 광년이라고 쳐요. 여기, 여기 있는 게 일억 광년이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잖아요. 일억 광년 떨어졌다는 은하를. 일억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거예요, 벌써. 어떡하죠? 지구가 육천 살이면서요. 창조부터 육천 년 됐다면서요. 뭐 많이 양보해서 만 년 됐다면서요. 일억 년인데 일억 년이 지났어요. 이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어, 물론 뭐 나는 상관없어, 난 믿어. 아, 이러면 상관이 없는데 그러면 이제 변증을 못하죠. 창조 과학이라는 의미는 없는 거예요. 그럼 자기 그냥 자기가 믿을 수 있는 거지. 어, 자치 뭐 어, 어떤 논리적인 사고를 통해서 증거를 보여주면서 변증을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해, 해결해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보면 육천 년은커녕요. 창세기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보면요. 하나님이 사 일째 일어난 일이죠. 성경에서. 음, 창세기 일 장에 광명체들이 창조 사 일째에 만들어지고, 문제는 뭐냐면 그 광명체들로부터 오는 빛이 같은 날 땅을 비추라 하시니 뭐예요? 그대로 됐어요. 다시 말하면 이게 지금 어, 이게 이제 S, 에스디에스에스 사니까 상당히 많은 데이터인데 한 칠십억 광년, 여기서부터 이게 여기에 지구라고 쳐요. 이 지구에서 여기까지가 한 칠십억 광년 거리까지 있는 은하들을 측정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 빛들이 다 와 있네, 우리한테. 어떡하죠? 그럼 우주는 최소한 칠십억 살 된 거예요. 어떡하죠? 근데 이게 하루에 다 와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변증은 못하는 방법이지만, 아, 여기 또 질문이 잠깐 있으니까 보겠습니다. 우주에서 오는 빛으로 연대를 측정한다면 다른 빛의, 다른 빛의 영향. 아, 그러니까 뭐 다른 빛이란 게 이제 정확하게 무슨 말씀인지 제가 모르겠지만, 이제 예를 들어서 다른 빛 또 이제 공간이 휘기 때문에 사실 빛이 똑바로 오는 게 아니라 이제 꾸불꾸불꾸불 옵니다, 실제로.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백, 뭐 시, 여기 보면 칠십억 광년 거리에 있는 게 뭐 칠십 광년이 되고 이렇게는 안 되는 거죠. 오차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죠? 그래서 칠십억 광년이 갑자기 뭐 어, 칠천 광년으로 뭐 몇백 배 달라지고 이렇게는 몇, 몇만 배, 몇 천만 배 달라지게는 이거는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상식과 과학적인 지식으로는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해결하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믿음으로 어떻게 해결하냐면, 아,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때 저 멀리 있는 은하의 모든 별빛이 우리한테 다 이미 와 있어서 우리가 모든 걸 볼 수 있게 하면 이게 해결이 돼요. 그죠?
해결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미 하나님이 다 이 별, 별, 별이 빛의 그 광선이, 이게 다 광선이에요. 광선이 쫙 이렇게 우리한테 모두 다 와 있게 하면, 그럼 지금 저 멀리 있는 은하를 우리가 보고 있다는 게 해결이 돼요. 왜냐하면 창조 때 이미 그걸 다 만드셨으니까. 근데 이렇게 하면은 또한 논리적인 문제가 생기고 변증을 못한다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잠깐 좀 말씀을 드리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논리적으로 어려울 수 있어요. 여러분이 아마 이해를 못할 수도 있으니까 들어보시고 이해가 안 되시면 이제 또 듣고 또 듣고 나중에 녹음을 한 거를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십만 광년 떨어져, 우리 은하계가 십만 광년이니까 우리 은하계 저 끝을 본다고 치죠. 그러면 우리, 어, 우리 은하계를 본다는 게요. 여기 보면 이제 이 천구백팔십칠 년에 어, 초신성이 터졌고요. 나중에 그로부터 이삼십 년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버섯구름 비슷한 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계속 변해가요. 지금 이제 관찰이 됩니다. 그거는. 이렇게 조금씩 변해가는 거예요. 매년 해서 관찰하면 한 십 년 지나고 이십 년 지나면 바뀌어 있고 그래요. 막 빛의 속도 가깝게 막 이제 퍼집니다. 하, 이게 무슨 소리예요? 이 멀리 있는 은하를 이제 우리 이게 이게 나예요, 나. 나고 멀리 있는 은하를 우리가 본다고 쳐요. 멀리 있는 은하. 얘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본다는 게 그 짠 하고 보는 게 아니라 그 거기에서 photon이란 게 광자, 광자가 우리가 거기서부터 와가지고 우리 눈에 망막에 맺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광자가 우리 망막에 쫙 맺히는 동안 이만큼의 어 이게 다 이제 광자의 그 인포메이션이 들어가 있죠. 이게 어떻게 생겼다, 이게 어떻게 변한다는 인포메이션이 있고, 그게 시시각각으로 변하죠. 그러니까 빛이 오면서 이만큼에는 A라는 인포메이션이 있고, 그 다음에 이만큼 오면 그 뒤에는 B라는 인포메이션이 있고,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인포메이션이 다 들어가 있는 게 이게 이만큼이 다 사실은 다 인포메이션, 인포메이션. 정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정보가. 아셨죠? 근데 정보가 들어가 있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 어, 지구가 이제 뭐 맥시멈 만 살이라고 치면 만 살에 해당하는 것만큼 왔다고 쳐요, 이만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만큼 보고 그런 거예요. 근데 문제는 어, 거리가 십만 년이죠. 십만 광년, 만, 만 년이 아니라 십만 년. 그러면 어, 이만큼은 정보가 이제 있는데 나머지는 구만 년에 해당하는 것도 빛에는 다 정보가 있어야 돼요. 근데 어, 우주의 나이가 만일 하나님이 한 번에 만드셨고 우주의 나이는 뭐 만 년이라고 치면 이 구만 년에 해당하는 정보는 가짜 정보예요. 존재한 적이 없어야 돼요. 뭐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보통 이제 강의 듣는 분들이 이해를 못하는 분이고 어떤 분은 막 시험 들어요. 성경이 진리인 거지 그 성경의 해석, 그다음에 어떠한 관찰되는 것의 해석에 대한 거는 이제 진리가 아니죠. 그거는 가변하는 거니까 여러분이 좀 어, 뭐라고 오픈 마인드로 이제 들으시면 되겠고, 그래서 생각을 좀 집에서, 대부분 집에 계시겠지만 <laughs> 댁에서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어, 하나님이 있지도 않은 빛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부터 우리가 억, 억년을 더 산다고 이제 가정을 하죠. 그러면 이거는 지금 십만 년을 쳤지만 예를 들어서 십억 년이라고 쳐요. 그러면 이 만 년에 해당하는 빛만 진짜고 나머지 거의 십억 년 전체에 해당하는 빛은 다 가짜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제 논리적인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이제 어, 빛이 다 있게 하나님이 창조하셨네라고 믿는 건 자유입니다. 뭐 나쁜 것도 아니에요. 내가 보기에, 제가 보기엔 뭐 오케이. 근데 변증은 못 하는 거예요. 창조 과학의 의미가 없어져요. 과학이 아니거든요. 과학적인 어떤 논리를 통해 변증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어, 뭐 빛이 다 오게 창조하셨다는 것은 어, 창조과학회, 이제 미국의 아이씨알, 뭐 아이아이지 이렇게 거기 천문학자들이 있죠. 그런 데서도 이제 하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안 된다. 그래서 이렇게는 볼 수 없어요. 그럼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빛의 문제, 여행 문제, 시간 문제가요, 해결이 안 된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믿을 수가 없어요. 한 번에 다 왔다고 믿을 수가 없으니까 최소한 이게 여기부터 여기까지 칠십억 광년이면요, 최소한 우주가 칠십억 살 됐어요. 지금 관찰되는 것만 봐도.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창조 우주론이란 겁니다. 그게. 그래서 빅뱅 우주론이 아닌 성경적 창조와 시간, 즉 이제 영어로는 light travel time. 그래서 이제 빛의 여행 시간 문제 그러죠. 그 다음에 distant starlight problem. 그래서 뭐 멀리 있는 별빛 문제 뭐 이런 거죠. 이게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이것을 설명하기 위한 성경적 우주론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그런 연구들이 이제 있고요. 지난 한 뭐 한 삼십 년, 삼십여 년, 한 사십 년 전부터 시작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제가 전해드리는 거는 요 러셀 험프리즈라는 과학자가 연구한 것들을 중심으로 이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서론이 좀 길었죠. 그래서 어, 사 주째부터 이제 험프리 하트넷, 험프리, 험프리 또 알프 하트넷 이런 분들의 이제 이론을 중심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제 챌린지는 다음 두 주가 좀 챌린지예요. <laughs> 왜냐하면 아, 그야말로 드라이해요. 드라이. 그냥 현대우주론. 여러분 뭐 현대우주론 관심 없으시잖아요. 그죠? 근데 현대우주론 배워야 돼요. 그다음에 현대우주론의 문제가 뭔가 하면은 별수 없이 물리학적인 개념이 거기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그 이제 이렇게 강의를 정말 수십 번 넘게 수십, 수백 번을 했었는데 어, 전공한 분들이 아니면은 막, 막 대학 교수님인데도 거의 이해를 다 못하세요. 그래서 굉장히 힘든 문제라서 여러분이 이제 제가 예습할 유튜브를 받으셨지만 또 요 빅뱅에 대한 강의만 따로 한 거를 제가 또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반드시 예습을 하셔야지. 그래서 좀 익숙해지셔야 돼요. 이런 개념이라든가 아니면 용어 그렇게 익숙해지셔야 제가 하는 거 좀 따라오시고 하지, 안 그러면 그냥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면서 두 시간 지나가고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아, 그다음에 여기 좀 어, 질문이 왔습니다. 빅뱅에 따르면 순간이 십의 마이너스 삼십구 승이다라는 가설이 현재 보이는 우주가 창조되는 시간이 아닌가요? 이것이 우주의 크기와 관련된 미지수. 아, 이거는 이제 뭐 플랭크, 뭐 스케일, Planck length라고 그래서 이제 수학적으로 말할 수, 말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그 단위. 그래서 음, 그 지금 현대 우주론이 이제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근거를 두고 있고, 그 다음에 또 확실한 것은 양자 이론이 확실하거든요. 근데 양자 이론하고 아인슈타인의 그 상대성 이론하고 같이 접점이 없어요. 그 접점을 만들기 위해서 만든 게 이제 그 초끈 이론 뭐 이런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퀀텀 그래비티 뭐 이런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cosmic inflation 이런 것도 그런 에서 나온, 나온 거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이라는 개념이 우리가 직접 가서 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타임머신을 타고 가서 볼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세계관적인 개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야말로 우주가 팽창되는 속도를 측정할 수 있고 Hubble constant 그거를 n분의 그거를 인버스한 거예요. 어, h분의 일, h가 Hubble constant이에요. Hubble constant 분의 일 하면 그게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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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나옵니다. 그것을 이제 연으로 이제 치환을 하면 백삼십칠억 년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그런 거지. 어, 뭐 이렇게 제가 뭐 시계로 가서 잴 수 있는 게 아니다. 이런 겁니다. 네. 역수. 네. 아, 제가 이게 한국말이 삼십 년 전 한국말이라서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볼 거고요. 그래서 이제 어, 좀 쉬었다가 지구와 같은 외계 행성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고, 이것만 한 삼십 분이면 끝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시 어, 쉴 텐데 쉬기 전에 질문이 있으시면 좀 질문을 해주세요. 내용이 어렵진 않았죠. 지금 사실 아직 시작도 안 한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 여기 보면 두 번째, 세 번째에 수학 이론도 막 많이 들어가고 해서 제가 사실 그런 것도 좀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이번에 이 지금 부산지부 이렇게 강의는 다 뺐습니다, 제가. 그래서 수학 이론을 다 빼고 할 거니까 <laughs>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하지만 이제 예, 예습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것은 이제 확실하고요.